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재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좋아하는 법정 스님의 홀로 사는 즐거움이란 책입니다. 샘터 출판사에서 만들었습니다. 홀로 사는 즐거움. 사람은 본질적으로 홀로일 수밖에 없는 존재다. 이 세상에 올 때도 홀로 왔고 살 만큼 살다가 떠날 때도 홀로 간다. 가까운 사람끼리 함께 어울려 살면서도 생각은 저마다 다르다. 사람의 얼굴이 각기 다르듯 삶의 바탕을 이루고 있는 업이 서로 다르기 때문이다. 우리 같은 독신 수행자는 주어진 여건 자체가 홀로이기를 원한다. 한 곳에 모여 공동체를 이루고 살면서도 저마다 은자처럼 살아간다. 서로 의지해 살면서도 거기에 매이거나 얽혀들려고 하지 않는다. 무엇보다도 독립과 자유를 원한다. 묵혀있지 않는 들짐승이 먹이를 찾아 여기저기 숲속을 다니듯 독립과 자유를 찾아 혼자서 간다. 불교의 초기 경전인 수타니 파타에 이런 구절이 있다. 만일 그대가 지혜롭고 성실하고 애절 바르고 현명한 동반자를 만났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리니 기쁜 마음으로 그와 함께 가라. 그러나 그와 같은 동반자를 만나지 못했다면 마치 왕이 정복했던 나라를 버리고 가듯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어차피 저마다 자기 식대로 사는 게 인생이다. 똑같이 살라는 법은 없다. 홀로 사는 사람들은 진흙에 더럽히지 않는 연꽃처럼 살려고 한다. 홀로 있을 때 전체인 자기의 있음이고 누구와 함께 있을 때 그는 부분적인 자기이다. 우리 시대의 영적인 스승 크리스티나 무르티도 일찍이 말했다. 홀로라는 낱말 자체는 물들지 않고 순진무구하고 자유롭고 전체적이고 부서지지 않는 것을 뜻한다. 당신이 홀로일 때 비로소 세상에 살면서도 늘 아웃사이더로 있으리라. 홀로 있을 때 완벽한 생동과 협동이 존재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본래 전체적이기 때문이다. 무리로부터 떨어져 나와 단지 혼자 지낸다고 해서 과연 홀로 있음인가?
홀로 있을수록 함께 있다는 가르침은 홀로 있음의 진정한 의미를 가리킨다. 즉, 개체의 사회성을 말한다. 모든 것은 서로 이어져 있다. 바다 위에 외롭게 떠있는 섬도 뿌리는 대지에 이어져 있듯. 고독과 고립은 전혀 다르다. 고독은 옆구리깨로 스쳐 지나가는 시장기 같은 것, 그리고 고립은 수인처럼 갇혀있는 상태다. 고독은 때론 사람을 맑고 투명하게 하지만 고립은 그 출구가 없는 단절이다. 다코타족 인디언 오이에사는 이렇게 말했다. 진리는 홀로 있을 때 우리와 더 가까이 있다. 홀로 있음 속에서 보이지 않는 절대 존재와 대화하는 일이 인디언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예배이다. 자주 자연 속에 들어가 혼자 지내본 사람이라면 홀로 있음 속에는 나날이 커져가는 기품이 있다는 것을 알 것이다. 그것은 삶의 본질과 맞닿는 즐거움이다. 홀로 사는 사람은 고독할 수 있어도 고립되어서는 안 된다. 고독에는 관계가 따르지만 고립에는 관계가 따르지 않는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는 관계 속에서 거듭거듭 형성되어 간다. 홀로 있을수록 함께 있으려면 먼저 자기관리가 철저해야 한다. 자기관리를 소홀히 하면 그 누구를 물을 것 없이 그 인생은 추해지기 마련이다. 개인이든 집단이든 삶에는 즐거움이 따라야 한다. 즐거움이 없으면 그곳에는 삶이 정착되지 않는다. 즐거움은 밖에서 누가 갖다 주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인생관을 가지고 스스로 만들어가야 한다. 일상적인 사소한 일을 거치면서 고마움과 기쁨을 누릴 줄 알아야 한다. 부분적인 자기가 아니라 전체적인 자기일 때 순간순간 생기와 탄력과 삶의 건강함이 배어나온다. 여기 비로소 홀로 사는 즐거움이 움튼다. 누가 홀로 가는가? 태양, 태양이 홀로 간다. 인도의 가장 오래된 베다 경전에 나오는 문답이다. 내가 소시적부터 즐겨 외는 청마 선생의 심산이란 시가 있다. 심심 산골에는 산울림 영감이 바위에 앉아 나같이 이나 잡고 홀로 살더라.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말라. 장마가 오기 전에 이 일 저 일 하느라고 바빴다. 해마다 되풀이되는 일인데도 새일처럼 머리 무겁다. 혼자 살아도 혼자 차지하고 있는 만큼 일도 또한 그렇다. 요즘 내 아침 일과 중 한 가지는 인동 덩굴이 밤새 자라 오르는 것을 보는 일이다. 한 해 겨울을 지낸 바 있는 동해안의 바닷가 그 집에서 울타리에 무성하게 뻗어오른 인동 덩굴을 얼마 전에 몇 줄기 떼어다 심었다. 오두막 한쪽에 버팀대를 세워 타고 올라가도록 해놓았는데 자고 일어나면 새 줄기가 뻗어 있어 그 왕성한 생명력에 감탄한다. 내가 하는 일은 한데 얽히지 않고 각자 자기 길을 가도록 유도하는 보살핌이다. 식물도 눈과 귀가 있는지 두런두런 일러주는 내 말을 잘 알아듣고 제 갈 길을 열심히 가고 있다. 추녀 밑이라 이따금 물을 주고 분무기로 잎에 물을 뿜어준다. 이런 일을 하면서 식물과 동물의 상관관계를 생각한다. 식물과 동물이 서로 주고받으면서 함께 살아갈 때 이 지구의 생태계는 건강하다. 그러나 공생의 균형이 깨지면 생태계는 병든다. 오늘날 지구의 생태계가 위기에 직면한 것도 동물인 사람이 식물을 무자비하게 남벌하고 학대한 때문이다. 이 지구의 주인을 사람으로 착각하지 말아야 한다. 온갖 동물과 식물이 함께 살아간다. 한순간도 없어서는 안 될 산소는 누가 만들어주는가? 그 무게와 차지한 면적으로 따지면 지구상에서 식물이 가장 막강한 존재이고 숫자로 따지면 사람보다 곤충이 훨씬 많다. 이들 식물과 곤충들이 자연계에서 번성한 이유는 서로 주고받으면서 함께 살아왔기 때문이다. 식물과 곤충의 세계에서는 인류가 아니면 살아남지 못한다는 그런 비정한 논리는 통용되지도 용납되지도 않는다. 사람인 우리는 이와 같이 생명의 질서를 따라야 한다. 남보다 늦게 출가한 한 스님이 안거 중에 편지를 보내왔는데 그 내용은 대강 이렇다. 저는 요즘 기도하며 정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진이 잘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요? 선정에 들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즘 앉아서 잠을 자고 있으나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것인지요?
이 삼복더위에 뚱딴지 같은 물음이라 이 자리를 빌어 대답하기로 한다. 잘 들으라. 삶에 어떤 공식이 있는 것은 아니다. 저마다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 그 자신의 삶이 있을 뿐이다. 정진이 잘 안 된다고 했는데 정진이란 무엇이며 왜 정진을 하는지 그 일부터 밝혀져야 할 것이다. 물론 정진은 한결같이 꾸준히 나아감을 뜻한 말이다. 날씨처럼 갠 날도 있고 흐린 날도 있듯이 정진도 또한 그럴 것이다. 잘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잘 되면 되는 대로 중단하지 않고 꾸준히 지속한다면 마음의 분별이 사라질 때가 올 것이다. 인욕과 정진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 참는 것이 곧 정진이다. 인욕으로 정진 삼으라는 말이다. 우리가 정진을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이다. 흔히 하는 말이다. 그러나 그 무엇인가에 집착하면 그것은 정진이 아니다. 명심하라. 우리가 정진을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그 무엇인가를 드러내기 위해서이다. 그 무엇인가와 그 무엇을 위해 정진하는 사람이 하나가 되도록 하라. 이와 같이 한다면 그대의 삶 자체가 곧 선정삼매가 될 것이다. 뭐 앉아서 잠을 잔다고? 웃기지 말게. 잘 바에야 누워서 편히 잘 것이지. 앉아서 비몽사몽 꿈속을 헤맬 게 뭔가. 옛 수행자들은 너무나 절실한 문제 앞에 마음 놓고 잠들 수 없어 자지 않고 앉아서 정진한 사례가 드물지 않다. 내게도 한때는 그런 시절이 있었다. 그대에게도 편히 잠들 수 없을 만큼 절실한 과제가 있는가? 수행자는 무엇보다도 정직해야 한다. 곧은 마음이 곧 도량이라고 하지 않았던가? 앉아서 잔다고 득될 게 없다. 졸리면 두 다리 뻗고 편히 자거라. 잘 때는 그대 전체가 잠이 되고 깨어있을 때는 성성적적하게 온몸으로 깨어있으라. 투철한 자기 결단도 없이 남의 흉내나 내는 원숭이짓 하지 말라. 그대 자신의 길을 그대답게 갈 것이지 그 누구의 복제품이 되려고 하는가? 명심하라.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말라. 나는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고 순간순간 자각하라. 한눈 팔지 말고 딴 생각하지 말고 남의 말에 속지 말고 스스로 살피라. 이와 같이 하는 내 말에도 얽매이지 말고 그대의 길을 가라.
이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 이런 순간들이 쌓여 한 생애를 이룬다. 끝으로 덧붙인다. 너무 긴장하지 말아라. 너무 긴장하면 탄력을 잃게 되고 한결같이 꾸준히 나아가기도 어렵다. 사는 일이 즐거워야 한다. 수행의 길도 예외는 아니다. 자고 나면 새로운 덩굴로 위로 향해 뻗어가는 인동처럼 수행자의 삶도 그래야 한다. 수행에는 시작은 있어도 그 끝은 없다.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라. 묵은 수렁에서 거듭거듭 털고 일어서라. 삶의 종점에서 남는 것. 눈이 내린다. 오랜만이다. 아직은 이 산중에 눈다운 눈은 내리지 않았다. 내가 산을 비운 사이 두어 차례 눈이 다녀가면서 응달에 그 자취를 남기긴 했지만 많은 양은 아니다. 난로가에 앉아 모처럼 차를 마셨다. 초겨울 들어 내 몸에 세월의 무게를 느끼면서 하루도 거르지 않았던 차를 거의 마시지 못했다. 뭔가 속이 채워지지 않은 채 뻑뻑했고 내 속들에 겨울숲이 들어선 느낌이었다. 오늘 마신 차로 인해 그 숲에 얼마쯤 물기가 감돌았다. 차의 향기와 맛 속에 맑은 평안이 깃들어 있었다. 한동안 표정을 잃은 채 다소곳이 놓여있던 닭이에 생기가 도는 것을 보고 그동안 돌보지 못했음을 미안해했다. 우리가 살 만큼 살다가 삶의 종점에 다다랐을 때 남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요즘 가끔 생각하는 과제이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원천적으로 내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가 한때 맡아 가지고 있는 것일 뿐이다. 재물이 됐건 명예가 됐건 그것은 본질적으로 내 차지일 수 없다. 내가 그곳에 잠시 머무는 동안 그림자처럼 따르는 부수적인 것들이다. 진정으로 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그곳을 떠난 뒤에도 그 전과 다름없이 그곳에 남아있는 것이어야 한다. 그러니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한다. 내가 평소 이웃에게 나눈 친절과 따뜻한 마음씨로 쌓아올린 덕행만이 시간과 장소의 벽을 넘어 오래도록 나를 이룰 것이다. 따라서 이웃에게 베푼 것만이 진정으로 내 것이 될 수 있다. 옛말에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자신이 지은 업만 따를 뿐이다 라는 뜻이 여기에 있다.
세상은 혼자서 사는 것이 아니다. 반드시 이웃과 함께 살아간다. 이웃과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느냐에 의해서 그 삶의 의미와 가치를 매길 수 있다. 작은 것을 가지고도 이웃과 함께 나누며 고마워하고 만족할 줄 알았던 우리 선인들의 순박한 그 마음씨가 그립다. 분수 밖에 욕심을 부리지 않는 맑은 가난의 미덕을 다시 생각할 때다. 탐욕을 이기려면 우선 이웃과 나누어 가질 수 있어야 한다. 만나는 대상마다 보다 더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해야 한다. 지리산 자락에 홀로 사는 60 넘는 노인을 나는 알고 있다. 그는 남들이 버린 물건을 거두어다 망가진 것을 말짱하게 고치고 해진 것을 빨아서 깨끗이 꿰매 놓는다. 집 뒤에 선반을 만들어 거기 물건을 놓아두고 아무나 필요한 사람이 가져가도록 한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는 이웃에게 어떤 일을 나누었는지 스스로 묻는다. 잘 산 한 해였는지 허송세월을 했는지 점검한다. 하루 한 가지라도 이웃에게 착한 일을 나누면 그날 하루는 헛되이 살지 않고 잘 산 날이다. 이웃과 나누는 일을 굳이 돈만 가지고 하는 일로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친절하고 따뜻한 그 마음씨가 소중하다. 나누는 일을 그 다음으로 미루지 말라. 그 다음은 기약할 수 없는 시간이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